식후 소화불량 1분 만에 해결하는 신기한 지압법. 식후 소화불량으로 고생이세요? 간단한 지압으로 해결해 보세요. 첫 번째, 명치에서 손가락 4개 아래 중완혈을 찾으세요. 엄지손가락으로 시계 방향으로 30초간 눌러주면 됩니다. 두 번째, 무릎 아래 손가락 4개 지점 족삼리혈을 양손 엄지로 꾹꾹 눌러주세요. 위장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마지막으로 손등에 합곡혈, 엄지와 검지 사이를 반대손 엄지로 지압해주세요. 각각 30초씩 하루 3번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정보 받아보세요.